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꽃게랑.
꽃게랑!
저는 감작가.
저는 생각이에요! 바하!
아하!
어, 뭐야, 한 번 어디 갔어? 자, 오늘 의자 가져서 하세요. 어서오세요. 꽃게랑! 저는 꽃게랑의 허니입니다. 자, 오늘 제가 무엇을 할 거냐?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이런 말을 했죠. 이십오 명 되고 그 포켓몬빵 영상 조회수 십 회! 십 회 되면은 제가 그것을 한다 했어요. 무엇이냐? 바로 나인테일을 하나 다 한, 한번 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제가 그거를 한번 하나 산 게 하나 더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거 편집도 아니, 씨지도 주작도 아닙니다. 이게 말이 돼요? 하나는 여러분들 요 하나 이거를 나눔 하기 전에 두 개를 나눔하겠습니다. 자, 저희 링, 저희 거는 그 저희 이메일 주소는 공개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추첨을 할까요? 댓글로 추첨할까요? 그래요. 그 우리 저희의 처음 영상에 댓글이 가능해요. 처음에 처음 영상 거기다가 저 갖고 싶어요. 저 나인테일 삼십팔 번 주세요 해서 딱 두 명만 뽑으시면은 딱 그 주소를 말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추첨이에요. 자, 오늘은 오늘의 컨텐츠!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 사랑을 해주신 바로 큐 이십오 명! 이십, 구독자 이십오 명 기념! 큐 앤 에이입니다! 이거 말했나? 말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것은 바로 큐 앤 에이예요. 그래서 오늘은 총 백 명이 메일을 보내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질문 다섯 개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 읽어봤어요. 백 개 다. 백 개 다 읽어봤어요. 영상에 나가지 않는 것 뿐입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들어오세요. 이채윤님이 촬영 소품은 무슨 돈으로 사나요?
허니 돌리면은 어디서 얻나요, 돈을? 자, 이거 답해드릴게요. 제 돈으로 사고 엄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월급을 받습니다. 예, 이해되셨어요? 네? 그럼 제가 여기 설명에다가 자세하게 써놓을게요. 자, 다음 라도수님께서 촬영용 옷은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게 촬영 옷이 아니라 평소에 그냥 제가 입는 옷이에요. 자, 실, 시라주 님께서 조명은 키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어요. 다시 말하면은 네, 키고 해요. 키고 합니다. 키고 합니다. 자, 유이사님께서 보내주신 글입니다. 실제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 요거는 제가 일 탄에서 했었는데, 네, 일 탄에서 했던 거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공개할 수 없어요. 왜냐면 그게 이메일 주소로 털리면은 저희 집에 해커가 와가지고 이제 막 돈이 막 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 레초공님이, 레초공님께서 밥은 직접 해먹나요? 네, 보통은 그렇게 하죠. 네. 이게 그 가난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먹고 있어요. 아, 아 근데 이거 불, 분량 안 나오는데, 분량. 아, 이거 분량 챙겨야 되는데, 이거 뭐 춤이라도 춰야 되나, 이거? 춤이라도 춰야 되나? 아, 이거 Q and A! 아, 이거. 그럼 여러분들, 제 특기 보여드릴까요? 저의 특기는 바로 이겁니다. 홉스텝. 홉스텝 제가 잘하거든요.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고서 마지막에 빨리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삼, 육, 삼으로 두세요. 총 열여섯 개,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요렇게, 요렇게. 무조건 오른손이 먼저 잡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세 개, 오른손에 세 개, 여기 왼손엔 두 개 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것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서 착, 착. 네, 요거는 착, 착, 착. 여기도 착, 착. 네, 요거를 합치지 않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요 왼손 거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게 이렇게 그럼 한 줄이 돼요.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하나는, 하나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 하나는 뒤집어서 빼줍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에는 다섯 개, 왼손에는 네 개를 해주시고 오른손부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와, 이거 카메라에 담기지도 않는다. 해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요렇게 올라올 거예요. 위에서부터 오른손은 맨 꼭대기에 있는 것부터 왼손은 요거 요거 요겁니다. 아니지. 요거 요거 요거고 오른손은 여기 맨 꼭대기에 있는 거랑 이거랑 이거랑 이거예요. 해볼게요. 실수다. 실수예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전부 다, 왼손은 한 개만 해서 여기 왼손을 이렇게 촥 하고 오른손으로 딱 하면은 처음 상태가 돼요. 와, 선수드네 이거. 자, 그 다음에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최대 속도입니다, 이게. 카메라에 안, 다 안 당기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끝! 좀 늦었나? 음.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조회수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자 삼십 명대 큐 앤 에이에서 만날까요? 안녕!